내 삶의 가장
샬롬, 사랑하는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예수님 주시는 평안 가운데 지냈지요? 샬롬은 평안이라는 말이에요. 우리 서로 볼 수 없지만 예수님 주시는 평안이 가득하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오늘 거룩한 주일 예배를 기뻐하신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 기쁘고 설레는 마음 가득 담아 올려드릴 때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 최고구나 칭찬하시도록 온몸과 마음 다해 예배합니다. 또 어떤 말씀 주실지 기대하며 말씀 속으로 출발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전도사님이 부르면 손을 들어보세요. 노랑 옷은 어디 있나요? 여기. 분홍 옷은 어디 있나요? 여기. 어? 오늘 나의 옷은 분홍도 노랑도 아니라고요? 그럼 여자친구 어디 있나요? 여기. 남자친구 어디 있나요?
여기. 손을 안 든 친구 혹시 없지요? 전도사님이 눈을 크게 뜨고 봐야겠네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특별한 사람, 남자와 여자로 만들어주셨어요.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전도사님이 오래전부터 아주 좋아하던 찬양인데 오늘 배울 말씀을 생각하며 힘차게 찬양해요.
나리 나리 특별하게 짠! 만들어주신 하나님. 나리 나리 특별하게 콕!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짠짜잔짠 난 특별한 몸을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몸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나를 나를 특별하게 짠! 만들어주신 하나님. 나를 나를 특별하게 콕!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짠짜잔짠 난 특별한 보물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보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짠짜잔짠 난 특별한 보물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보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기쁨으로 찬양한 친구들, 우리의 소중한 마음을 담고 예쁜 손도 모아서 기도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도 우리를 지켜주셔서 오늘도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가득 담아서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드리고 말씀드릴 때 하나님 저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전도사님께서 전해주시는 말씀 마음으로 듣고 마음속 깊은 곳에 꼭꼭 심어서 예수님처럼 몸도 마음도 쑥쑥 자라날 수 있게 하나님 도와주세요. 말씀을 전해주시는 전도사님과 늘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선생님들과 엄마 아빠께도 하나님께서 축복과 사랑으로 가득 채워주시고 우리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에게도 늘 함께 해주셔서 우리 친구들 행복하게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하루하루를 지켜주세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지난주 배운 말씀 기억하지요? 한 마리, 두 마리 아기 곰이 통나무 위에 올라가요. 어머, 한 마리가 올라가지 못하네요. 내가 도와줄게. 먼저 올라간 아기 곰이 끙끙 도와주어요. 와, 멋진 아기 곰이네요. 놀이터에서 놀던 수민이가 왜 달려갈까요? 뛰어오다가 넘어진 친구를 일으켜 주려고요. 여자친구를 괴롭히던 이 친구는 지난주 말씀을 듣고 미안해 하며 이제 귀하게 여기고 사랑하는 친구가 되기로 했어요. 와, 친구를 빛나게 하는 멋진 친구들, 좋은 친구가 되어요. 잘 배우고 결심한 친구들을 칭찬해요. 지난주 말씀을 배우며 이렇게 다짐한 친구들은 오늘 또 무슨 말씀을 배우게 될까요? 오늘 삼 단원 내가 사는 방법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모르는 것을 잘 배우고 이웃을 사랑하고 도와주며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을 가꾸어 더 좋아지게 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을 배워요. 이렇게 아름답게 살아갈 때 우리를 바르게 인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잘 배우고 끝까지 실천하기로 했지요. 친구들, 여기 넓은 바다에 무엇이 있나요? 그래요, 큰 배가 있어요. 그럼 비행기는 어디 있을까요? 당연히 하늘에 있지요. 그럼 자동차는? 그것도 당연히 길에 있어요. 이것은 당연한 질서예요. 이 질서가 깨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런데 여기 질서를 안 지키는 것이 있네요. 친구들이 찾아보세요. 이렇게 세상에 있는 만물들이 질서를 안 지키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은 무슨 말씀인지 십삼 과의 제목을 읽어보아요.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어요. 아까 우리 친구들은 손을 들면서 내가 남자인지 여자인지 알려주었어요. 우리 유아 유치부에는 남자와 여자 친구가 함께 모여 있어요. 우리 유아 유치부뿐만 아니라 우리 동네, 우리나라, 전 세계에는 모두 남자와 여자가 함께 살아요. 그럼 왜 이 세상에는 남자와 여자가 함께 살아가게 된 걸까요? 오늘의 말씀을 읽어보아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읽어봐요. 남자, 여자.
친구들, 자동차가 길을 지날 때 제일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신호를 지키는 것 아닐까요? 복잡한 길에서 신호, 질서를 안 지킨다면 아주 큰 일이 일어날 테니까요. 바로 세상을 창조하신 우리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세요. 꼭 기억합시다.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세상을 만드셨어요. 그 신기하고 놀라운 창조 이야기를 오늘 아주 짧게 생각해 보아요. 캄캄한 세상에 빛을 만드시고 맑고 높고 넓고도 넓은 하늘을 만드셨어요. 땅과 바다, 그 가운데 수많은 채소와 나무를 만드셨지요. 하늘에 해와 달과 별을 만드셔서 세상을 비추게 하셨어요. 물속에는 수많은 생물들이 종류대로 있고 하늘에는 새들이 가득했어요. 땅에는 가축과 짐승들을 종류대로 지으셨어요. 그렇게 충만한 세상 속에 하나님은 마지막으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어떻게 만드셨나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놀랍지요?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의 성품을 닮게 만드셨다니. 하나님은 얼마나 기쁘셨는지 보기에 심히 좋구나 하셨어요. 첫 번째 남자인 아담을 만드시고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곧 서로 도우며 살아갈 짝을 만들어 주셨어요. 첫 번째 여자인 하와예요. 이렇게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고 서로 도우며 살아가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를 모두 소중하게 만드시고 아주 많이 기뻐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를 다르게 만드셨어요. 남자와 여자는 무엇이 다를까요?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의 몸의 생김새를 다르게 만드셨어요. 남자는 점점 아빠가 될 수 있는 몸으로 자라요. 또 여자는 점점 엄마가 될 수 있는 몸으로 자라가지요. 아빠가 될 수 있는 남자의 몸, 엄마가 될 수 있는 여자의 몸은 모두 소중해요. 또 무엇이 다를까요? 음, 남자와 여자는 입는 옷도 다르고 좋아하는 것, 관심을 두는 것도 달라요.
여러분이 유치원에서 놀이하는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같이 블록놀이를 하고 있지만 남자 어린이는 주로 로봇 같은 것을 좋아하고 여자 어린이는 소꿉놀이를 통해 역할놀이를 하거나 꾸미기 놀이하는 것을 좋아하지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가요? 이렇게 남자와 여자는 몸의 생김새, 목소리, 입는 옷, 좋아하는 놀이, 행동하는 것 등 다른 것이 많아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왜 이렇게 남자와 여자를 다르게 만드셨을까요? 바로 남자와 여자가 서로 다른 모습으로 서로 도우며 살아가기를 원하셨기 때문이에요. 남자와 여자가 다르기 때문에 서로 잘하는 것, 부족한 점도 많이 달라요. 그래서 서로의 도움이 필요하지요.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가 서로 다른 그 모습을 가지고 서로의 부족한 점을 채워주고 도와주며 살아가게 하셨어요. 질서의 하나님은 여러분을 가장 멋진 남자로, 여자로 만들어주셨어요. 여러분이 어른이 되어도 이것은 절대로 변하지 않아요. 이것이 바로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질서예요. 여러분, 우리 서로 축복해 볼까요? 너는 하나님이 만드신 소중한 남자야. 너는 하나님이 만드신 소중한 여자야. 잘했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멋진 남자, 멋진 여자 친구들 모두 잘했어요. 남자로 여자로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서로를 소중히 여기고 도와주며 서로에 대한 예의를 잘 지키고 하나님의 뜻대로 기쁘시게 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로 약속해요. 이렇게 다짐한 친구들은 힘차게 말해볼까요? 하나님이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어요. 손동작을 하며 꼭꼭 기억합시다. 하나님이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어요. 나를 멋진 남자, 멋진 여자로 만들어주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겠습니다. 이렇게 결심한 친구들은 예쁜 마음, 예쁜 손 모아 기도드려요. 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 변함없이 우리를 귀한 예배자로 부르셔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높이는 은혜 주셔서 감사드려요. 세상을 아름답게 창조하시고 그 가운데 특별하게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 남자와 여자로 만드시고 기뻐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서로 도우며 세워가며 살아갈 수 있도록 소중히 여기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서로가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고 서로에 대한 예의, 예절을 잘 지키며 감사하며 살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한 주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를 늘 지키시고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날마다 걸어가는 사랑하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귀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예배 잘 드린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 참 잘했어요. 감사해요. 한 주간 어느 곳에 있든지 건강하고요. 또 안전하고 주님 주시는 복으로 행복하세요. 활동 또 재밌게 하고 예쁜 모습 또 보여주세요. 멋진 모습으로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세모, 네모, 동그라미, 뾰족, 납작, 동글동글. 모습이 달라도 그래도 내 친구, 성격이 달라도 그래도 내 친구, 예수님의 사랑으로 안아줘요.